자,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됩니다. 만약에 신이 나면요. 자, 다 같이
가끔씩 그대 생각을 할 때마다
나 가끔 그대 생각을 할 때마다 나 가끔 그대 생각을 할 때마다
늘 가까운 듯 멀게만 느껴지는데
늘 가까운 듯 멀게만 느껴져.
이렇게 널 만날 때에 날 사랑한다지만 뒤돌아서면 왠지 슬픈 예감만이 너무 또 변해버린 모습은 내게
너무도 변해버린 모습은 내게
말할 수 없는 아픔을 전해주지 마. 그러는 너 이제 그만 힘들어해. 나 그런 너의 맘을 이해할 수 있어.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때문이야. 그래 나 이제 널 떠나보내줄게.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누구?
김성수!
너의 추억들은 이제 모두 모두 멀어지고 마는 거야.
우와!
오직 너만 사랑한단 말이야. 이제 나는 거짓말. 돌이킬 수 없는 거니 너와 했던 많은 시간들이 슬퍼져.
우와!
나의 같은 태어나 웃어 보이죠. 1, 2, 3, 4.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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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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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나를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마지막을 난 준비하려 해. 나의 사랑을 속여가며 웃음 지려 한 건 뒤돌아 흘릴 눈물 눈물 때문이야. 그대 나에게 주었던 사랑 그보다 더 행복한 건 내겐 없었어. 그래 나 이제 널 떠나보내줄게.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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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제가 상상 이상의 무대라고 말씀드렸죠. 예. 세상에. 야, 박수 보내주세요. 아니, 신지 씨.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그 유리 언니 빈자리를 대신해서 그 유리 언니 자리를 좀 하고 있었거든요, 작년부터.
네네네네.
근데 저희가 뭐 장난, 농담 반 진담 반 얘기를 하다가 쿨이랑 코요태가 같이 좀 무대를 해보면 어떨까 했었는데, 예, 그게 <laughs> 잘 얘기가 돼서 저희가 사실 연말부터 쿨요태로 공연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아, 쿨요태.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캐릭터가 겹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네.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완전히 달라요.
잠깐만. 둘이 좀 대화 좀 나눠보세요. 예. 둘이
완전히 달라요.
아, 좀 겹쳐.
안 겹쳐요.
아니, 둘이 그냥 대화 한번.
하나도 안 겹쳐요.
신지 씨.
네.
히든싱어랑 또 이제 인연을 맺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예.
아, 히든싱어 시즌4에 제가 아마도 주인공으로 나오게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원조 가수로, 예!
아, 근데 너무 떨려요.
그럼요. 아, 지금, 들리는, 네.
아니, 톤이 많이 낮아졌어요, 얘가.
키가
아, 그래요?
아, 키가.
낮아졌겠죠?
아. <laughs> 여전하네, 여전해. 예.
네.
김성수 씨가 비웃었어요, 지금. 예. 예.
키가 몇 센치 낮아진 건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 톤이 좀 키가 좀 낮아져서. 자, 신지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일단 쿨요태 공연은 언제부터 있는 거죠?
저희 12월 4일부터 이제 잠실 시작해서요.
네.
네, 전국도 투어 공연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기, 그래요?
진짜로?
네, 저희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전 처음 들었는데.
아니, 12월 4일.
아니,
12월 5일일.
아, 예.
네. 죄송합니다. 아, 리허설이 12월 4일이네요.
그쵸? 예. 아, 예.
아니, 저 김성수 씨는 올해 공연 있어라는 반응인데, 떼놓고 하시는 거 아니죠? 예.
있는 거지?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 블록버스터급 공연인데 베스트 커플상에 오를 수 있을지 잠시 뒤에 이제 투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뜨거운 열기를 더 뜨겁게 해줄 다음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석에 이분 나와야죠. 아, 싫으시단 얘기예요? 예. 아, 좋아서. 송은이 씨가, 송은이 어머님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데요. 행사 섭외 1순위. 트로트계 디바 장윤정 씨와 새댁 장윤정 오예중 씨입니다.
전국을 들썩이게 했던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과 만들어진 콧소리, 절묘한 꺾임, 새댁 장윤정 오예중.
이분이 1번 그 첫 번째 소절을 부르시는 걸 딱 듣고 정말 임자 만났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 첫 소절에서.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어머, 어머, 완전 경원이!
이거 어떻게 저희 이제 도플싱어제 하잖아요.
어머. 네네네.
이렇게 찍찍해 병가기를.
이거 해봐봐요.
어떤 안아줄 사람 반창고.
반창고. 반창고. <laughs> 너무 발음이 아나운서네.
네.
반창고.
반창고, 네.
부를 때. 반창고! 이러니까 진짜 좀 많았다. 반창고! 이렇게.
네. 반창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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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기서, 야, 쟤 저러다 죽겠다 싶을 만큼의 그런, 반창고!
네, 숨이 넘어가면서.
반창고! 내가 어머나 연습할 때 한 달 동안 나? 나? 이거만 연습했거든.
아, 저도 이 반창고.
꺼! 여기 어려울 텐데, 창미 여기 좀 어려울 텐데.
근데 여기가 아예 이렇게 소리를 좀 얇게 내니까 이거 조금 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네, 네.
여기서 감동을 좀 줘야 돼. 맨 엔딩에서.
네, 거기 어렵더라고요.
이 노래가 계속, 이음이 계속 나오니까 거기가 좀 어렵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많이 어려워요. 뿐이죠.
오늘 연습 많이 했네. 그때보다 낫다.
아, 진짜요?
여기 꼬만 더 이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반창고, 네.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내가 하면서도 민망하다.
아, 도플싱어 장윤정!
오예중 화이팅!
트로트퀸 장윤정 씨와 새댁 장윤정 오예중 씨가 함께 부를 곡은 장윤정의 초혼입니다. 음악 주세요.
사랑사랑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나는 띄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자, 과연 장윤정 씨는 몇 번 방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두 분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날 띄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장윤정 씨. 오예중 씨.
반갑습니다. 네.
아, 두 분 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아, 유라 씨.
왜요?
아, 너무 틀리네. 아니, 뭘, 아니, 이러고 있더라고요.
또 틀렸어요?
이러고 2번이라고. 아니, 두 번 연속 틀렸어요. 아, 왜 자꾸 틀리는 거예요?
아, 저 진짜 저는 오히려 현장에서 들으니까 더 모르겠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환희 때도 틀리고, 지금 장윤정 때도 틀리고. 일부러 피해가기도 쉽지 않을 텐데. 변진섭 씨 얼굴이 어두우신 거 보니까 또 틀리신 것 같은데요? 예. 또 틀리셨어요?
네.
<laughs>
자신 있게 틀리셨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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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는 진짜 1번 노래 딱 나왔을 때 장윤정 씨 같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1번이야 그랬는데 너무 이렇게 똑같이 하니까 의도적으로 모창자가 더 흉내를 내려고 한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제가 여기 두 분한테 2번이야.
아.
1번.
<laughs> 현숙 씨.
사실 저도 2번이라고 생각했지만 변진섭 씨가 2번이야 하길래 그럼 난 1번이야 라고 그래서 저 맞췄어요.
<laughs>
변진섭 씨 때문에 제가 맞췄습니다.
제가 보기에 오늘 도플싱어가요제 재미는 물론 이제 모창자와 능력자의 콤비를 보는 것도 재미지만 과연 변진섭 씨가 한 번은 맞추나?
예. 예. 네. 네. 네네.
<laughs> 예.
<laughs> 매번 여쭙게 되네요. 예. 아니, 조홍경 원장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 예.
네.
예중 씨가 정말 많이 느셨네요. 옛날보다.
맞아요.
아, 더 늘었죠?
예, 정말 많이 느셨어요.
아, 그러니까.
맞아요. 저도 다 대체 오랜만에 뵙는 거고, 예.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때 장윤정 씨가 히든싱어 나오셨을 때는 미혼이었단 말이죠?
그쵸. 아가씨 때 나왔죠?
예.
예.
지금 이제 애기 엄마.
그렇죠. 이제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예.
결혼도 했고, 예.
그러네요.
애기도 낳았고, 예.
예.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네네네.
여전히 행사의 여왕인 게 아침에 한바탕 하고 오셨대요. 예. 한바탕 하고, 이미 여기 오셨고, 또 이거 끝나고 바로 또 한바탕 하러 가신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어느 쪽으로 한바탕 하러 가세요?
창원 쪽 갑니다. 예. 예, 예.
아침에는 어디 쪽이었어요?
아, 저 화성 갔다 왔고요.
아, 화성에서, 와.
비교적 가까운 데여가지고, 예. 사실은 그 히든싱어 이 녹화 시간에 제가 원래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이 스케줄을 제가 안 하게 되면 예중 씨가 못 나오게 되잖아요.
아, 두 개 행사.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스케줄을 안 한다고 하고 이제 앞뒤로 하나씩만 두고 한 거예요.
와. 여러분, 행사 두 바탕을 날리고 왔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정말로. 진짜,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아니, 제가 감사하죠, 예.
네. 오예중 씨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일단 살 빼셨고요. 예. <laughs>
네.
아, 앨범 냈어요. 가수 됐어요.
맞아. 들었어.
예.
네네. 앨범.
앨범, 저 타이틀곡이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너무 어머나.
아니, 절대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요.
어쩌나, 어쩌나, 이러지 마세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너무 제목을 갖다 썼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예. 어쩌나, 어쩌나. 이거 좀 들어볼까요?
네.
예.
어쩌나, 어쩌나.
앞부분을 좀 불러주세요.
예, 불러주세요.
아, 부분을?
어쩌나 어쩌나 나는 나는 어쩌나 이렇게.
다르네요, 느낌은.
장윤정 씨 혹시 이 노래 아세요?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나는 나는 어쩌나. 예, 예.
그래요.
제가 좀 홍보를 또 하고 다녀야겠네요. 예.
자, 그러면 저 우리 추석이고 하니까 두 분이 빨리 또 저 창원으로 한바탕 하셔야 되니까 빨리 부르고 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제가 그 앞서 부른 초혼이라는 노래가 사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알기 전이었는데 히든싱어 나오고서 그 노래가 확 떴었거든요.
맞아요. 인기가 높아졌죠.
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신곡을 냈는데 이 자리에서 한번 불러볼까 해요.
예. 네. 아, 신곡 뭐죠?
예, 반창고라는 노래인데.
반창고.
예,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느낌대로 느낌대로 나를
짜릿짜릿한 눈빛으로 나를
한 번 두 번 만나고 다시 헤어지는 사랑은 싫어.
나를 정말 진심으로 안아줄 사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아물도록 내 상처에 딱딱 붙어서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가 되어줘 외로움을 멈추게 해줘요.
손에 새하얀 그런 남자
살짝 살짝 보일 때 섹시한 남자
내 가슴을 떨리게 만들고 한밤중에 그리운 남자
보고 보고 자꾸 봐도 보고 싶은 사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아물도록 내 상처에 딱딱 붙어서 반창고
그대가 나에게 반창고가 되어줘 외로움을 멈추게 해줘요. 감사합니다.
자, 세계 최초로 시도되는 원조 가수 모창 능력자 간의 환상적인 듀엣쇼, 도플싱어 가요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세 팀의 무대를 봤는데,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많은 가수분들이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냥 명절 특집으로 즐겁게 웃고 넘기는 무대가 아니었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분위기를 조금 차분하게 이 가을밤과 어울리는 무대로 여러분들을 안내할까 합니다. 예. 히든싱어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 두 분을 떠올립니다. 작사, 작곡은 물론이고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임창정 씨와 임창정보다 더 임창정 같은 용접공 임창공 조현민 씨입니다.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볼게 널 위해서라면.
저희가 립싱크하는 것 같은 느낌 있죠. 음색만 똑같은 게 아니라 제가 이 바운스 타는 것까지 다 똑같아요.
아이고. 되게 어색하긴 해요. 어색해. 맨날 만나는 것처럼 도리가 안 돼.
아, 이번에 히든싱어에서 또 저희가 좀 불러가지고 또 형님하고 같이 이렇게 불러야 된다 그래가지고 연습을.
네가 소주 한 잔을 부르는 걸 봤을 때는 떠나는 그대 얼굴이 혹시 여기서부터는 네가 나보다 나아.
네네.
여기는 진짜 네가 나보다 나아. 야, 됐어, 됐어, 됐어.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최단일 씨, 최단일 씨 힘 들어와봐.
아니, 저기요.
최단일 씨.
아, 정말 죄송한데요. 저 지금 밑에서 인터뷰하고 있거든요. 하도 시끄러워가지고. 아니, 나 뭐, 술 아니죠, 이거?
아니, 예, 아니에요.
정신 좀 차리라고 좀!
조용히 알죠, 현민이.
아, 예, 예.
아, 현민이. 도플갱어, 도플갱어.
그러니까요. 최당일 씨 앞에서 한번 불러봐 주세요, 우리.
여기 해봐. 야, 목소리 누가 더 나아? 한번 봐봐. 시작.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야, 어떻게 바이브레이션까지.
잠깐만, 너무 헷갈려. 아, 잠시만요. 생각할 시간 좀 주세요.
자, 1번이에요, 2번이에요.
잠깐만요.
정답!
정답!
1번!
1번! 시작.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네, 네, 갈게요.
고생해. 고생해.
네, 수고하세요.
아유, 끝난 거야?
안 끝났어요.
안 끝났지?
아, 노래 불러가지고 인터뷰를 못해가지고 지금 올라온 거예요. 항의하려고.
그래서 사람이 여기는 내가 요 앞에서도 내가 하고 정말 미안 미친 듯이 왜 그대를 다시 불러. 자, 이제 우리 꼭 베스트 커플이 거의 뭐 딱 난 다. 네. 안 돼. 하나, 둘, 셋. 도플싱어 화이팅! 우리 안 짠 거야, 그쵸? 딱 하잖아? 안 짰어.
와, 제 소울이 통한다.